안녕하십니까. 산업건설위원장 장소미 의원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부여는 풍부한 역사와 문화유산을 자랑하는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여기에 더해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미래형 관광도시로 발전할 가능성 또한 무궁무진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서 2023년 동물복지 국민의식조사를 한 결과 반려동물 양육 인구 비율은 전체 인구의 28.2%이고 양육 가구의 81.6%가 반려동물을 가족의 일원으로 여긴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본 의원은 생활인구 유입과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의 하나로 반려동물 양육 인구 증가 추세에 발맞추어 부여가 미래형 힐링 관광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다음과 같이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반려동물 친화적인 관광 인프라 구축이 필요합니다. 식당과 카페 등을 포함한 반려동물 편의시설을 확대 홍보하고 지역 내 상인들과 협력해 숙박시설 및 음식점에 대한 반려동물 환영 스티커 부착 캠페인을 실시하여 반려동반인 전용 장소를 마련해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반려동물과 함께할 수 있는 관광 명소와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합니다. 부여만의 특색으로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카누 체험, 공예마을 체험, 캠핑, 백마강 둘레길 걷기 등 다양한 유인 정책 프로그램을 발굴한다면 반려인 관광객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반려인과 비반려인의 공존을 위한 안전하고 청결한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반려동물 양육인과 비양육인 모두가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반려동물 배변 봉투함을 설치하고 펫티켓 용품 배부처 및 반려동물 관리 규정을 곳곳에 마련해야 합니다. 넷째, 반려동물 관련 관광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정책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반려동물 친화적인 관광도시 브랜드를 확립하고 이를 홍보하는 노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군과 민간이 협력하여 반려동물 관광 펫 스포츠, 펫 투어 체험 등 관광 정책과 관광 활성화 지원 방안을 마련하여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관광객들에게 역사와 문화가 있는 부여만의 독특한 매력을 알릴 기회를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본 의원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출입할 수 있는 부여군의 관광지가 어디에 있는지 홍보 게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내 관광 명소의 반려동물 출입에 대한 장소와 규정이 명확치 않아 방문객의 혼란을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 없는 박물관에 맞게 출입 규제 완화 방안도 구축해 주시기를 제안드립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반려동물 동반 여행객이 자유롭게 부여의 매력에 빠져들 수 있도록 잘 살펴주시고 우리 군이 다시 활력을 찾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